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육 주 동안의 거래가 그전 육 개월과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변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리플 그리고 엑스알피가 앞으로 좋은 흐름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떤 포인트들을 주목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여섯 가지 정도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네, 오늘 알트코인 심층 분석에서는 리플에 대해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만 몇 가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짧은 영상이니까요. 우리 크롱님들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리플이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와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그동안에 리플을 괴롭혀왔던 그 지긋지긋했던 소송 이벤트가 이제는 마무리되려고 하는 국면에 오지 않았나, 이런 기대감들과 더불어서 만약에 에스이씨가 우리의 기대를 또 배신하게 됐을 때는 리플 가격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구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리플을 볼 때 어떤 포인트들을 주목하셔야 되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스터디와 오피셜 투자 클럽에서 다룬 내용들 중에서 우리 크롱님들께서 반드시 알고 계시면 좋을 부분들을 발췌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사진 한 장을 보겠습니다. 어, 세 사람이 서가지고 굉장히 밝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중간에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엄지척을 탁 날리면서 뭔가 좋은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에서는 브래드 갈링하우스 빵형이 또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인물은 리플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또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스튜어트 알데로티라고 해서 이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입니다. 씨엘오이죠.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 소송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세 사람이 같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트위터에서는 또 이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포스팅이 되면서 어, 뜨거운 환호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진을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공유를 하면서 굉장히 훌륭한 저녁 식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을 굉장히 강력하게 시작해보자, 가자를 외치면서 뭔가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뭔가 이 리플을 향해 있던 많은 규제들이 해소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여러 가지 규제 이슈들이 많이 해소되고 있는 부분들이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직접 포스팅을 통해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리플이 사업을 계속해서 해왔던, 어, 국가들은 주로 중동이라든지 아시아 국가들이었습니다. 어, 싱가포르나 두바이에 거점을 두고서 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미국 사업에 많은 인력들이 뽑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사업의 중심을 이제는 다시 미국으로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 거죠. 굉장히 고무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육 주 동안의 거래가 그전 육 개월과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로 굉장히 많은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네, 그리고 미국의 재무장관으로 스콧 베센트가 임명이 되었고, 그리고 에이아이 crypto czar로 데이비드 삭스, 그리고 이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폴 애킨스가 임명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변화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의 어떤 기조들이 어, 의심하는 목소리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명확하게 이 행보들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금융 관련된 여러 가지 부서들의 수장들이 누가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죠. 근데 최근에 움직임들을 한번 보시면은 그동안에 암호화폐와 관련된 부분에서 많은 반대들을 했던 인사들이 다 어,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인사들이 정말 친크립토 인사로서 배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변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리플 그리고 엑스알피가 앞으로 좋은 흐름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떤 포인트들을 주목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여섯 가지 정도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에스이씨와의 최종 합의가 이루어질 것인가, 그 여부에 있습니다. 지금 십오 일에 어, 최종적으로 에스이씨가 리플과의 어떤 소송에 대해서 항소장을 제출할 것인지 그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방금 트럼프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통해서는 우리가 뭔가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만들고 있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소송이 곧 끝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끝난 싸움이 아니다라는 부분들이 중요하죠. 그래서 어, 게리 겐슬러가 퇴임 전에 한 번 더 찬물을 뿌리고 나갈지 이런 부분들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xrp 가격에도 큰 영향을 미치겠지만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플을 볼 때 중요한 부분은 파트너십입니다. 여러 파트너십을 통해서 사업을 확장해 가고 있는데, 최근에는 일본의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이 리플에 많은 대규모 투자를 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격이 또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어떤 파트너십을 가져갈지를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가 결국은 많이 활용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중동이라든지 북아프리카 같은 지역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xrp 활용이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금융이 상대적으로 척박한 어떤 지역에서 많이 활용이 될 것인지 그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부분은 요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트럼프가 어, 당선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규제가 완화된다라는 의미이고, 이 얘기는 미국 사업이 더 많이 순풍을 어, 받고 이제 전진할 것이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사업이 또 얼마나 증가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펀더멘탈 지표로서 스테이블 코인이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이 부분들도 지켜봐야 되죠.
마지막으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뭐 계속해서 부정하고 있지만 리플이 아이피오를 할 수 있다라는 소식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엑스알피와 더불어서 리플의 어떤 사업 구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자, 파트너십 관련해서는 리플이 체인링크와 알엘유에스디 분야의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이런 기사가 또 전해졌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리플이 알엘유에스디를 갖다가 더 많이 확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최근에 알엘유에스디가 어느 정도로 이 네트워크에서 transaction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봤더니 이 엑스알피 레저에서 그 흐름들이 굉장히 잘 나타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에서는 이 정도의 흐름들인데 엑스알피 레저에서 많은 스테이블 코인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펀더멘탈이 향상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리플이 내러티브성 코인이다라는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얘기는 펀더멘탈이 없다 이런 얘기보다는 펀더멘탈 대비로 내러티브가 더 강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mainnet들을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 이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 같은 경우는 아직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라든지 트론이라든지 수이 같은 비엔비 같은 이런 프로젝트들 대비로는 펀더멘탈이 굉장히 약한 상황이죠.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내러티브에 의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 많은 사용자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펀더멘털이 개선되고 있는 그 조짐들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리플이 내러티브와 펀더멘털을 모두 다 갖추게 됐을 때 굉장히 좋은 결과들을 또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몇 가지 정도 더 지표들을 살펴봤을 때 이 엑스알피가 어느 정도로 잘 유통이 되고 있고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지를 mean dollar invested age라고 해서 이 리플의 평균 보유 기간 지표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계속해서 급락하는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은 리플의 유통, 즉 엑스알피 유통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호재로서 봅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어떤 움직임들이 정점을 찍었던 이 구간들보다는 많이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최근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들을 이어가기 위해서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엑스알피의 펀더멘털은 개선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기술적인 분석 한번 해보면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차트 패턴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엑스알피에서 삼각수렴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 이 관점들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어, bull flag 패턴으로 해석을 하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에서 bull flag 패턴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을 내놓고 있는데 미국의 대표적인 또 유명한 트레이더이죠. 어, 피터 브렌트 같은 이런 인물들이 그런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봉 차트에서 이 bull flag 패턴이 완성이 됐을 때는 엑스알피의 목표가가 현재 시점보다 오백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구간들을 터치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십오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가격 전망에 대한 부분들은 뭐 어떤 참고사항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기술적인 차트 상으로, 그리고 이 이벤트가 어떤 이벤트들이 있고 펀더멘털이 어떻게 좋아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함께 참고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엑스알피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엑스알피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시장에서는 두 가지 분류로서 이 코인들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늘 중요하게 강조드리는 펀더멘털이 뛰어난 프로젝트들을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수이 같은 프로젝트들이 지금 많이 포함이 됩니다. 반면에 상대적으로 펀더멘털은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이번 시즌에 정말 높게 날아갈 수 있는 내러티브들이 형성되고 있는 프로젝트들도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엑스알피가 들어갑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또 코인들이 존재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 오피셜 클럽을 통해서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차차 계속해서 풀어내 볼 텐데요. 우리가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는 이 펀더멘탈 코인과 내러티브 코인들을 좀 골고루 잘 포진을 하시면은 안정성과 수익성을 함께 가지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투자 전략 세워나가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잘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크롱님들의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